여러분 안녕. 재미팡팡, 창의팡팡, 팡팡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선생님이 워터소일을 준비해보았어요. 이 워터소일은 개구리 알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. 워터소일에 물을 넣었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지 함께 관찰해보고 워터소일로 즐겁게 놀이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우리 이 워터소일 물에 담그러 출발해볼까요? 출발! 짜잔! 생각보다 워터소일이 이렇게 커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려서 선생님이 잠잘 때 이렇게 물에 담가놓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벌써 이렇게 많이 커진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. 이제 이 워터소일로 놀이를 할 건데 선생님이 오늘 새로운 선생님과 함께 놀이를 해보려고 해요. 바로 척척 뭐든지 잘하는 척척 선생님이에요.
안녕 여러분, 척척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우리 팡팡 선생님과 함께 워터소일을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.
척척 선생님, 이 워터소일을 만져보니까 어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?
되게 탱탱하고 미끌미끌 거리고 이게 먹을 수 있는 거면 한번 씹어 먹고 싶어요.
네. 네. 그런데 친구들, 이거를 실제로 입에 넣어서 먹었다가 병원에 간 친구들이 있다고 해요.
정말요?
네, 절대로 입에 넣어서 먹거나 삼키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선생님은 이걸 만져보니까 너무 부드러워요. 너무 부드럽고 미끌미끌해서 계속 손으로 이렇게 만지고 그리고 또 이렇게 보고 싶은, 누군가 이거를 누가 깼네요? <laughs> 누굴까요?
이게 너무 힘을 세게 주면은
여기 있다!
이게 세게 주면은 이렇게
네, 이렇게 깨지기도 하네요.
깨지기도 하네요.
네.
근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아직 힘이 이렇게 많이 세지 않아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니, 근데 깨보고 싶으면 한 개쯤은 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깨진 거를 한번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깨볼게요. 오, 되게 탱탱해요, 속 안이. 만질 때는 부드러웠는데 깨보니까 되게 탱탱한 느낌이 드네요.
그럼 아이들이 이거 워터소일로 놀이를 할 때 먼저 어떻게 놀이하면 좋을까요? 척척 선생님?
일단은 워터소일가 잘 튕긴다는 그 특성을 이용해서 한번 튕겨봐서 좋을 것 같아요.
네, 한번 튕겨볼까요? 제가. 오, 그러네요. 탱탱볼 같은데요? 오, 이게 좀 높게 튕겨볼게요. <laughs> 화면에서 나갔어요. 오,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<laughs> 너무 잘 튕겨서. 네, 이렇게 튕겨볼 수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뭐가 좋을까요?
이걸로 방향제를 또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여기에 이제 이런 통에 이 워터소일을 담고, 이렇게 담고, 이렇게 담아 놓기만 해도 굉장히 예쁜데, 담고 여기에 이제 아로마 오일 같은 거나 이런 걸 넣어서 향을 내면 향이 오래가고 방향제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해요. 친구들도 집에 엄마랑 함께 이야기 나누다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 한번 방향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게 어항을 또 키우는 집들이 있거든요. 물고기를 키우는 집들이 있는데 모래 대신에 이거를 넣어도 되게 예쁜 어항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물고기를 키우는 집. 어항을? 네, 맞아요. 예쁜 어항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게 뭐 굳이 하지 않아도 그냥 이런 데 예쁜 병에 담아서 넣기만 해도 그냥 보기만 해도 되게 예뻐 보이고 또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냥 심심하거나 그럴 때 이 워터소일을 이렇게 손으로 막 만지면 부드러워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되게 심신의 안정이 너무 오는 그런 느낌입니다.
네, 마음이 너무 편안해진다는 뜻이죠.
너무 좋아요.
네. <laughs> 네, 우리 척척 선생님이 정말 좋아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뭐 다 가지고 논 후에는 아까처럼 선생님처럼 이렇게 워터소일을 깨보면서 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고, 또 이걸로 여러분 보냉팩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. 이런 집에 동전지갑 같은 거 하나들 다들 있지요. 이런 동전지갑 안에 여기 워터소일을 넣고 잠그고 냉동실에 얼렸다가 나중에 냉찜질을 해야 되는 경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너무 오랫동안 가지고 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그쵸?
그렇네요. 너무나 즐거워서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.
네, 그리고 이렇게 척척 선생님과 함께 하니까 더욱더 오늘이 즐겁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은 워터소일에 되게 적은 양으로만 했는데도 이렇게 양푼에 한가득 채워질 만큼 많아졌어요. 친구들도 기회가 되면 이 워터소일을 많이 사서 선생님과 더 많이 해서 정말 촉감놀이라든지 또 이렇게 방향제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보냉팩을 만들면 더욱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색깔이 너무 예쁘죠? 또 이렇게 색깔별로 몇 개가 있는지 세어보기도 하고 어떤 색깔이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면 더욱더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우리 오늘 하루는 척척 선생님과 함께 했는데 오늘 척척 선생님과 함께 인사하도록 할 거예요. 우리 다음에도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. 팡팡!
팡팡!